안녕하세요. 재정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회생 가이드입니다. 도박빚 개인회생은 무조건 기각이 아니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도박빚 개인회생은 개시가 나더라도 무조건 변제율 100%라거나 5년 변제로 개시가 난다는 소문이 떠돌고는 하는데요. 물론 사실이 아닙니다. 도박빚 개인회생 등 사행성 채무의 경우 일반 생활비 등으로 개인회생을 하는 경우보다는 다소 변제율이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금지명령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죠. 따라서 개인회생 사건의 난이도가 다소 높아지는 편입니다. 즉, 도박빚으로 개인회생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기각이 나지도 않고 무조건 변제율 100%인 것도 아닙니다. 다만 최근 채무가 많고 모든 채무가 도박에 쓰였다면 법원에서 변제금에 전액 반영하라는 권고가 나올 수 있죠. 세간에 떠도는 이야기만 듣고 도박빚 개인회생은 안되겠거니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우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설령 회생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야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니까요. 회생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정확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회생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